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민수기서 제26장 1절에서 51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민수기라고 하는 말은 본래 계수한다 그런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영어로는 numbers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출애굽해서 또 몇 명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가, 그 숫자를 굉장히 중시 여기는 성경이 바로 민수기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몇 명이 나왔어요? 장정만 60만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장정이라고 하는 것은 20세 이상 무기를 가지고 전쟁에 금방이라도 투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남자입니다. 남자. 그러니까 여자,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다 숫자를 헤아리면 한 200만 정도 되지 않겠나 하는 것이죠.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이 숫자가 애굽에서 빠져나왔고 광야를 40년을 이렇게 돌았다는 것은 이건 인간의 능력이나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그 자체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교회에서 가끔씩 전교인들 수련회 가잖아요. 요즘 뭐 괜찮은 펜션이나 이런 것들을 얻어서 수련회를 가는데, 제 때만 해도, 제가 젊을 때만 해도, 이보다 더 젊을 때만 해도 무슨 뭐 그 수양관 하나 이렇게 얻어서 거기 가서 저녁에 집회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하고 그러고 지내고 오거든요. 2박 3일 정도 하잖아요. 불편하기 그지없어요. 예. 그러니까 집 떠나면 개고생이다. 그런 말이 딱 맞아요. 예. 불편해요. 화장실도 불편하고 씻는 것도 불편하고 자는 것도 불편하고 다 불편해요. 여러분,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과 비교할 수 있을까요? 광야 생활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길로 인하여 불평하다가 뱀에 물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자, 게다가 여러 대적들이 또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치르기도 해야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 여정을 40년을 지났단 말이죠.
그리고는 지금 이제 40년을 다 지나고 난 뒤에 인구조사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한번 계수해봐라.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1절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계수합니다. 네, 계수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지파를 쫙 계수했을 때 각 지파마다 어떤 통계가 나왔는지를 오늘 성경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려요. 결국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을 도전한 그런 일들이 결국 광야 40년을 돌게 되는 원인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자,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면 그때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난 차라리 죽었으면 더 여기서 죽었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했던 사람들을 출애굽 1세대들입니다. 1세대들을 다 광야 40년 동안 죽게 합니다. 죽을 때까지 돌립니다. 그리고 지금 남은 사람들은 신세대들이에요. 광야 나와서 새롭게 난 사람들이죠. 신세대. 1세대는 죽고 출애굽 2세대들이 지금 남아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1세대는 앞에서 얘기했지만 장정만 60만이에요. 2세대, 이 2세대들을 지금 계수해 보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쭉 보면 유다지파부터 쭉 계수를 합니다. 쭉 계수를 하는데 12지파의 총수가 몇 명입니까? 60만 1730명이에요. 60만 1730명. 여기 51절이죠. 이스라엘 자손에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 늘었을까요? 줄었을까요? <laughs> 첫 번째 인구조사 했을 때 60만 3,550명. 조금 줄었잖아요. 이렇게 인구보다 약간 줄었어요. 네. 첫 번째 인구조사 1장 46절에 그 통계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38년 동안 그 모든 여정에 이 준 숫자는 뭘까요? 주로 불순종해서 죽은 사람들의 숫자 아니겠어요? 여기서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40년 광야를 돌았고 출애굽 1세대들이 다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숫자가 60만, 비슷하잖아요. 네. 여러분 이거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분명하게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는 변함이 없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출애굽해서 결국 바라보시는 인류 구원의 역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스라엘이 그렇게 반역하고 원망하고 그랬어도 결국 하나님의 페이스대로 이렇게 진행시켜 나가신다는 거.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의지와 하나님의 섭리를 잘 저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우리가 삶의 어간에 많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뒤죽박죽 엄청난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결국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시고야 말 겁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골인 시키고 말 겁니다. 결국 승리하게 하실 겁니다. 이걸 믿으십시오. 그리고 온전하게 우리의 부족한 것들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또 잘못된 것들은 또 회개하면서 어쨌든 믿음을 놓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가게 될 때 반드시 영적 가나안 하나님 나라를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승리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더하셔서 광야길 낙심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